자신감 상승. 이쁜 여자들은 자신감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자신감이 높아지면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더 큰 도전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사회적 이익. 우리 사회에서는 외모가 인정받는 경우가 많습니다. 따라서 이쁜 여자는 보다 높은 사회적 지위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인기 상승. 이쁜 여자는 대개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받습니다. 인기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가 더 많아져 삶에 대한 기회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. 더 많은 선택권. 이쁜 여자는 남성들의 눈길을 끌기 때문에 더 많은 선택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는 인간관계에서 더 많은 선택권을 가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더 나은 조건을 제시할 수 있는 등의 이점이 있습니다. 자연스러운 유혹. 이쁜 여자는 대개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의 눈길을 끕니다. 이는 여성이 원하는 바를 더 쉽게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. 건강한 인상. 이쁜 여자는 건강하고 매력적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사회적 규범을 준수하고 행동 패턴을 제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